글쎄 말이에요. 아,
저 타임머신 타고 한번 오보고 싶어서.
음, 음.
어,
그래, 터널을 얼마나 지나가지고 온 거야, 여기.
<laughs> 맞아요.
긴 터널, 작은 터널.
음, 그러게요.
아유.
빨간 줄 매셨네.
그, 네. 인생도 그렇잖아요. 긴 터널 지나오면 작은 터널 지나오고, 작은 터널 금방 빠져나왔다 싶으면 또 긴 터널이 기다리고.
맞아요. 예. 그렇지, 맞아요. 예. 어, 그, 그 말씀 맞으신 것 같아. <laughs> 갑자기 눈물 날라는데 그 얘기하시니까.
음. 아이고, 제가 이제 빨간 띠를 맸어요. 산신의 기운을 끌어옵니다.
음.
가봅시다. 자손의 근심을 갖고 이천십구 년도 손실을 보는 기운을 끌고 오셨네?
예?
손실을 보는 기운을 끌고 오셨다고.
어, 뭐지?
응?
뭐지?
음, 자손의 근심을 가지래요. 전생으로 가봅니다. 전생에 내 자식이, 내 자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어, 난 전생에 여인이었어요. 그냥 평범한 여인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식을 낳았는데, 어, 일자 하나가 주색 잡기로, 어, 가산을 탕진하는 그런 기운을 갖고 나왔대요.
네.
태어났대요.
네.
그래서 그 수를 알고, 어, 우리 나는 여인으로서 엄마였죠. 우리, 우리 자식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수를 알기에, 얘가 태어날 때부터 그 기운을 알기에 얘를 부처님 전에 이름을 올려서 그 기운을 소해달라고 부처님 전에서 그렇게 비셨대요.
음.
얘가 어, 일자예요. 자식 하나. 그러면 이제 주색잡기로 탕진을 한다는 건 남자인 거예요.
네.
이 남, 남자아이가, 남자 자손이 주색잡기로 가산을 탕진하는 기운을 갖고 태어난 걸 알았대요.
네.
어려서부터 어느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일찌감치 부처님께 얘 이름을 올려가지고 빌고 빌었대요.
네. 네.
얘, 얘의 운명을 바꾸게 해달라고.
네.
우리 안땅은 이렇게 비손을 하는 그런 기운부터 보여집니다. 산신께 빌고 칠성께 빌고 부처님 전에 빌었다. 전생입니다. 이 주색잡기 빌고 빌어서 주색잡기하고 가산을 탕진하는 기운은 운명은 변화를 시켰어요.
네.
산신님께서 부처님께서 돌봤기 때문에. 그런데 어, 칠성님의 공은 닿질 못했다 그래요.
음.
칠성님의 공덕은 닿지 못하여 이 일자 하나의 명이
네. 네.
단명을 갖고 왔기에
네.
얘는 이제 어려서부터 병치를 많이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무럭무럭 성장하기만을 잘 바랬기 때문에 얘의 기운을 처음부터 다스려주질 못한 거죠.
네.
그러니까 오냐오냐 하고 키웠으니까 얘가 주색잡기로 가산을 탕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가는 거였었지. 근데 그 기운을 알았기 때문에 빌고 빌어서 요 주색잡기를 하고 가산을 탕진하는 기운은 변화시켰대요. 그러나 단명살을 갖고 온 그거는 변화를 시키지 못했대요.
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안땅은 칠성님께, 칠성님께 우리 자식을 위해서 명을 이어달라고 비세요. 이제부터는.
알았어요.
이제부터는. 네?
네.
자, 고요합니다. 자손의 이야기를 하는데 고요해요. 자, 칠성님의 기운을 끌어옵니다. 산신 칠성님. 우리 대주의 기운이 안 느껴져요. 이 집안은, 음, 이 집안은 내가, 내가 이끌고 가야 된다 그래요. 우리 안땅의 기운으로 내 집안 권속을 끌고 가야 된다 그래요.
전생에.
전생의 기운에서 이 대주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니 전생에서 이 안땅의 몸으로, 여자의 몸으로 이 가솔들을 이끌고 갈래니 얼마나 힘들어? 힘든데 이 자식이 일고는 재산을 탕진하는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 수를 알았다는 거지.
음,
그 수를 알아서 내가 그거는 잡았어. 그 기운은 잡았어. 하지만 단명은 아직 못 잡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대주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 대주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은 이 생에 어, 대주의 기운이 굉장히 약하다는 기운으로 끌고 온 것 같아요. 있어도 있어도 없느니만 못하다. 우리의 대주도 몸수로 안정이 안 된다. 건강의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
그 생각지도 않은 것 같다.
어, 몸 건강의 이야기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 무당집에 오게 되면요, 이 생각지도 않았던 이야기가 나오는 게 점이에요. 응? 생각했던 게 나오는 게 점이요? 그럼 뭐하러 점을 보러 다녀?
그래서 자식 얘기.
그지? 그러니까요. 지금 그런 얘기부터 나오니까 이 수를 잘 다스려주면 돼요.
네.
평범한 여인네로 태어나서 전생에서 이렇게 평범함을 갖고 살았는데 단 자식의 기운을 바꾸고자 이렇게 살아왔다는 그런 전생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서 대주의 기운이 또 약해지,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대주의 기운이 약해지겠지? 그러면서 대주의 기운까지 이렇게 명비리 복비를 하면서 살아왔다는 전생이 보여졌습니다.
가산을 탕진하는 기운이 있었다라는 것은 내가 그나마 우리가 살았다는 얘기예요.
예.
전생에서.
예.
살 만큼은 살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안당은 대문은 하나가 달려 있고요. 근데 더 깊숙이 들어가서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어, 대주가 누워있는 게 보입니다. 자, 향후 삼 년입니다. 향후 삼 년이면 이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
향후 삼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음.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대주가 몸수로 공곤합니다. 네? 근데 전생에서 우리 대주의 기운이 안 느껴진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은 이거는 분명히 우리 안땅은 혼자서 내 가솔들 이끌고 가야 된다 그랬죠. 그럼 대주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응. 왜? 이 이야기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 이 기운이 안방으로 들어가서 대주가 없는데 대주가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보인다. 이거는 그러면 아들의 기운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렇기 때문에 향후 삼 년, 이천이십 년도까지 우리 아들의 기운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네, 아까 칠성의 공은 적었다. 닿질 않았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순간에는 그 먼 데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 먼 데서 오셨기 때문에 뭐 하나는 얻어가셔야 돼요. 우리는 아들을 살리는 기운으로 가야 됩니다. 어머님 그 수를 알고 가셔야 돼요.
예. 그, 그것도 생각하고 왔었어.
음. 내가 재산이 얼마가 불어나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긴 터널 지나면 작은 터널 나오고 작은 터널 지나면 긴 터널이 기다리고 있다 그랬죠. 응?
예.
시작부터 앞에서 말하, 말씀을 드린 지금 긴 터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음, 긴 터널입니다.
손실을 보는 기운을 끌고 오셨다 그랬잖아. 손실. 그럼 금전의 손실이든 음, 인간의 손실이든 손실은 여러 분야에 많습니다. 금전은 손실을 봐도 다시 찾으면 돼요. 하지만 인간의 손실을 갖는 거는 안 되겠죠. 그죠? 이거를 확 바꿔, 바꿔버립니다. 지금 우리 안땅은요, 처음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한, 저한테 통증을 주는 거는 없으세요.
네.
예, 지금 어디 고장난 데가 없으신가 봐요. 저한테 그렇게 강하게 주는 데도 없고요.
네.
편안합니다. 편안하신데요. 단, 어, 제일 앞으로, 앞으로 우려되는 병증은요, 요 머리, 요 머리, 요쪽 머리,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요쪽, 그건 우리 안땅 그쪽에 요 수전에서 음, 병증이 오실 거고요. 심장
음.
에서 병증이 올 겁니다. 그러면은 어, 심전도 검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심장과 관련된 그 검사를 해주세요.
네.
네.
여기 혈압?
응? 네, 요, 요쪽에서 온대.
혈압?
요쪽에서. 응.
그게 문제가 아니다. 아들이 문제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차근차근 풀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음. 아휴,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적으셨나 보다.
응? 한 푼 벌어서 한 푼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꼼꼼하게 적으, 적으셨나봐.
맞아, 맞아.
어. 가계부를 적듯이 그렇게 꼼꼼하게 잘 적으면서 하셨나봐. 어휴. 나는 이 십칠 세부터 시작이 돼요. 십칠 세.
예.
응. 고난은 십칠 세부터 이렇게 오 년 단위로 변한다 그래요. 음. 꼼꼼하게 적어도, 음, 꼼꼼하게 적어도, 음, 쌓여지지는 않고, 그래.
십칠 세.
뭐 아이들 성장시키고 밑돌 빼서 아랫돌 메꾸고 아랫돌 빼서 윗돌을 메꾸는 형국이니, 어, 늘어남은 둘째치고, 어? 늘어나는 거는 둘째치고 내가 있는 거에서 <laughs> 유지만 하면 잘하는 거야.
예.
유지만 하면. 응?
예. 없어질까 싶어서.
응?
없어질까 싶어서.
그러니까 유지만 하는 것도 성공하는 거래. 늘어나는 건 둘째치고라도.
어,
어머니의 총 자산을 보게 되면요, 이 전생에서 혼자의 몸으로 이렇게 가술들을 이끌고, 가, 이끌고 갔다 그랬잖아요. 어, 대주의 기운이 안 느껴진다 그랬잖아요.
예.
어, 내가 나가서 일을 하는 모습이 아니고 평범한 가정, 가정 안땅의 모습이었잖아요.
예.
그 모습을 보여주고 그냥 가택공을 보여줬기 때문에 금전을 많이 못 끌고 오셨어요.
음.
전생에 일을 했던 업을 못 끌고 오셨다는 거지.
음.
지금 현재의 기운에서.
예.
그래서 지금 현재의 기운에서 내가 끌고, 이제 끌고 올 수 있는 금액은요, 이억 칠천 정도예요. 이억 칠천. 내가, 어? 이생에 끌고 온 기운이 이억 칠천이야. 발생을 시킬 수 있는 게.
예. 신기하다.
왜요?
신기하다.
신기해요? 예.
예.
그러면 이억 칠천을 갖고 유지를 하시면 된다는 거야. 늘릴 생각을 못 하는 거지.
예.
늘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억 칠천을 갖고 내가 평생을 칠십칠 세까지 이렇게 풀어놨는데, 어?
예.
칠십칠 세까지 풀어놨어요. 그러면 이억 칠천을 갖고 유지만 하면 되느냐? 안 되겠죠? 그래도 좀 늘어나야지. 어?
늘어나게 해주세요.
그래도 늘어나야죠.
<laughs>
예, 변화 변수를 시킵니다.
어, 뭘로 해서 늘어나겠나.
글쎄 말이에요.
이놈의 뭐 요즘에는 뭐 다들 경기가 다 바닥을 치고 있으니 뭐, 뭐 의류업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타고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기술이 있나? 기술이 있나 보네.
<laughs> 기술 없어.
없어요? 뭐, 뭔 기술로 먹고 살아야 돼 그러면?
그러게요. 뭘 해야 되나 싶었어.
이 나이에? 이 나이에? 뭐를 새로이 뭐 어떻게 할 거야?
네?
새로이 뭘 어떻게 할 거야? 장사를 해?
그러게요. 뭘 해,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응. 기술 가지고 살아라 그러거든요.
네, 비, 비전문직.
응?
비전문직.
비전문직? 비정규직?
비전문직.
비전문직. 음. 뭔가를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기술이라기보다는 병원에서 근무를 해요.
응. 찔러? 뭐, 뭘 해?
음. 그,
간호사? 그런 건 아니, 그런 거예요?
음.
그럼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부를 하든 뭘 하든 기술 연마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바늘 찔러대든 뭘 하든 링게를 꽂더라도. 그래? 음. 그래서 이 처음부터 이 병증 얘기가 나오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내 직업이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이것도 퇴임하는 날 저기 시간이 있잖아요.
퇴임?
퇴직.
아, 육십오 세.
육십오 세. 어, 그럼 좀 더 남았네? 많이 남았네?
네.
지금 육십육 세까지 지금 풀어져 있거든요. 지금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요 안에. 그러면 남았네, 시간은. 그럼 퇴임할 때까지는 근무하셔야 될 거 아니야.
아, 힘이 들어서 어떻게 다른 걸로 전환을 한번 해볼까
음. 다른 걸로 뭘로 전환을 해?
할 수가 없죠.
아니 이제 뭘로 전환할 거요? 어? 여태, 여태 이렇게 해왔는데 뭘 투자를 해서 장사를 할 거야? 뭘 할 거야? 유지하라고 그러잖아, 유지.
그래.
응.
투자 뭐 돈도 없고
응. 그니까.
벌어서 먹고 살기 끝.
그쵸. 그냥 가야 돼.
그래.
응, 그냥 가야 돼.
아,
퇴직할 때까지 가요.
이것도 전문직이잖아요. 왜 비, 비전문직이야? 응?
<laughs> 비전문직 나이가 있으니까.
아니 그래도 퇴직할 때 퇴직은 보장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쵸?
예.
응. 그래요? 음. 아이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기운에서 이억 칠천을 끌고 왔다. 변화를 시켜도 두 배, 두 배, 오억 사천. 변화의 변화를 줘도 어, 언니는 딱 그 한 배가 더 늘어나는, 딱 한 배, 두 배, 이제 오억 사천까지.
응? 한 배.
어, 요거는 음, 내 나이 칠십일 세가 돼야 돼요. 어, 내 나이 칠십일 세가 돼야지 육십육 세가 벗어나야 돼요. 칠십일 세. 그 다음 해오년 왜 육십칠 세에 우리 여성준에서 발동을 하기 때문에 요때 문서 하나가 는데요.
예.
요때 육십칠에 어, 문서 하나가 늘어서 그게 배로, 배수로 변화를 해서 오억 사천이 가는 거야.
아이고. 음, 까먹, 까먹질 않으니까.
없, 까먹지는 않아요. 문서는 발생하네요. 다행히 육십칠 세 새로 시작하는 오 년의 기운에 시작해서 딱 문서 하나가 더 늘어나는 기운이에요.
예.
요건 변화를 주고 변화를 주고 해서 어, 기운을 끌어와 보니 문서 하나를 주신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유지하는 게 수다 그랬잖아.
음. 예. 지금 현재는 뭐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어, 유지는 되겠지.
음. 그러니까 다른 건 뭐 없네. 뭐 할 것도 없네 뭐.
그래.
어, 바꿔볼래도 그건 바꿀 수가 없어. 바꿀 수 있는 거는 내 자식의 기운과 이 육십칠 세에 받을 수 있는 문서 하나.
음, 예.
그거 딱 두 가지 바꾸러 여기까지 왔네 멀리. 에?
음, 자식이 중요하지.
그 먼 데서. 예, 예.
예.
그래요. 가장 중요한 건 자식이 중요합니다. 아이고, 끄고 얘기해 볼게요.